여기 와이파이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천팔백 원짜리 아이스크림밖에 안 먹었지만 와이파이 값은 하고 가야지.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clears throat> 유통업을 하면서 자기가 직접 생산 안 하고 남한테 영업을 하는, 영업만 하는 사람을 남한테 빨대 꽂고 기생충하는 짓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말했듯이 여긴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원래 미국에서 햄버거로 레스토랑 하던 형제 둘이서 그 지역에서 인기 되게 많이 끈 삼송 꿈만두처럼 그 지역 내에서 인정을 받아가지고 지역 주민들에게 인기가 많던 그런 음식점을 운영하던 형제 두 명이 운영하던 가게였거든요. 내가 영화 파운더란 걸 안 봤는데 그 파운더가 영어에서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면은 대강 뭐 개척지 이런 걸 파운데이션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넷플릭스 영화 중에 파운데이션 이런 거 찾아보면 아마 우주에다가 식민지 건설해가지고 개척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영화가 나올 거예요. 드라마이든지. 하여튼 그래서 founder라고 하면 기업의 설립자를 보통 founder라고 하거든요. 그러하기 때문에 아, 원래라면은 지역에서 삼성 꿈만두 조그만한 가게 하나로 잘 먹고 잘 살던 그런 가게를 맥도날드 형제가 운영하고 있던 가게를 그래 입만 잘 털고 빨대 꽂아가지고 영업만 잘 늘리는 사업자 하나가 찾아와가지고 같이 동업하자고, 내가 니네 프랜차이즈 가게로 바꿔가지고 전미 대륙에 인기 끌 수 있는 기업으로 바꿔줄게. 니네는 요리 솜씨를 그대로 레시피를 팔고 나는 영업을 할 테니까 동업하자. 참고로 마크 저커버그의 페이스북도 같은 방식으로 설립이 된 겁니다. 만든 놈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 내가 알기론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얼굴들 막 걸어놓고서 얼짱 이런 문화가 있었던 것처럼 스탠포드 대학의 명문대 예쁘고 잘생긴 남자 여자들을 온라인에다가 딱 걸어놓고서 요즘에 또 아직까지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연예인 이상형 누른 놀이 좌우, 예를 들면은 내 연예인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이효리랑 아이유랑 딱 양쪽에 걸어놓고서 당신의 이상형을 하고 클릭하고, 또 그 다음 다 그러면 이제 토너먼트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이쁜 여자들 딱 뜨고 클릭하고, 남자도 마찬가지죠. 장동건이랑 원빈이랑 좌우에 딱 갖다 놓고서 네가 더 좋은 사람 누구냐고 클릭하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원래는 웹사이트가 페이스북의 원조거든요. 그것도 하버드나 스탠포드 같이 완전 전 세계를 다 갖다 놓고 경쟁을 해도 인기 끌 수 있는 그런 명문대, 명문대 of 명문대, 슈퍼 명문대에 소속되어 있는 똑똑한 놈들 중에서 이쁘고 잘생긴 새끼들을 온라인에다가 전시해 놓고서 이상형 콘테스트 이걸 하던 사이트가 원래 페이스북의 원조인데, 내가 알기로 만든 놈은 따로 있어. 거기에 마크 저커버그가 끼어들어가지고 유통업 하듯이 이거 돈이 되는 사업이니까 내가 키워줄게 하면서 협업을 하고 있다가 기업을 키우고 있다가 영업하는 놈이 조금 머리가 굵어지니까 이거 내가 다 먹어야지 하면서 법적인 소송을 불사하면서 지 혼자 다 처먹어버린 게 페이스북이고, 페이스북이 요즘에 X죠? 맞나? 트위터가 X인가? 아, 메타지. 페이스북은 요새 메타로 변했지. 그게 메타인데 결국에는 혼자서 운영하고 치웠다고 한다면요, 기술자 혼자서. 그러면은 그게 말 그대로 명문대에서 얼굴 콘테스트 하는 그거, 그 기능으로 딱 끝났을 거리거든요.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라. 그게 사람들에게 인기 끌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내가 뭐 혹시라도 대학을 다시 간다 하면은 온라인에다가 열심히 유튜브에다가 올리면은 사람들이 대학생활 안 해본 내 거래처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리만족을 좀 하고 싶으니까 들어와서 볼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명문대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사실 많은데 그 머리랑 노력이 안 되는 사람은 세상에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대리만족시킬 수 있는 게 원래 페이스북의 뿌리인데, 이름에서부터 나오잖아요. 페이스북. 얼굴 대가리 걸어놓고서 잘생긴 거 콘테스트하는, 예쁜 거 콘테스트하는 그런 저급한 웹사이트가 원래 페이스북이었는데, 거기에 사업에 도 같고 영업에 도 같은 놈이 끼어들면요, 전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대기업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야기해 봅시다. 과연 진짜로 능력 있는 사람이 기술자일까요? 영업을 잘하는 놈일까요?
결론은 여러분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나는 모르겠으니까. 진짜로 결론을 못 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영업이 중요하긴 중요한데 결국에 맥도날드를 만드는 기술자가 없었다고 한다면요, 절대로 맥도날드가 전 세계 중국까지 스며드는 대기업이 될 수는 없거든요. 뿌리는 기술자가 맞는데 키워준 건 영업직이 맞기 때문에. 근데 결국에는 진보 좌파 빨갱이 새끼들이 이빨만 잘 털고 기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정권을 차지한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것도 기술이거든요. 결국엔 성공하는 결과물을 뽑아내는 놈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영업 잘하는 놈 또 무시하면 안 돼요. 실제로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팀장님도 이야기하지만요, 술상무라는 직종이 진짜로 있어요. 술상무가 뭐냐면 술 처먹으면서 돌아다니면서 영업을 해가지고 매출을 끌어온다, 거래처들을 끌어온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날고 기면서 뭐 용접을 하든 절삭 가공을 하든 뭐 혹은 반도체를 찍어내는 아이티 기술자든 간에 결국은 회사의 핵심은 거래처를 많이 끌어와야지만 회사가 클 수가 있어요. 기술력이 아무리 뛰어나고 훌륭한다 해도 그 기술력이 뛰어나다 하는 걸 광고해 줄 사람이 없으면요, 그냥 동네 구멍가게밖에 할 수가 없는 게 현실이긴 하거든요. 내가 자동차 정비업에 대해서 그 아세일을 통째로 갈아 놓는 놈 말고 고무 패킹만 갈아 놓는 게 실제로 더 뛰어난 기술인데도 그거 할 줄 모르는 카센터 양아치 새끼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 기술을 개발하고 난 뒤에도 결국에는 그런 자동차 정비소가 있다는 거를 전국적으로 알려주는 놈이 있어야지만 그 카센터에 사람이 몰려드는 것처럼 필요해요. 그게 둘 다 필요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기술자도 필요하고 영업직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영업직을 무시하면 안 되는데 결국에 아까 전에 진보 이야기한 것처럼 영업직 하는 놈들은 이빨 털고 법적인 분쟁을 불사하고 밀당하면서 모든 걸 다 독점해버리는데 특화된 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맥도날드도 결론이 똑같아요. 실제로 맥도날드 기술자로서 그 지역 내 맥도날드를 장악할 수 있을 만큼 맛있게 요리를 하던 맥도날드 설립자 형제는 그냥 적당히 돈 받아먹고 나가리가 돼버리고 이 브랜, 이 브랜드 프랜차이즈를 영업하는 놈한테 모조리 다 넘겨줘버리고 어쨌든 이 사람들도 부자가 되긴 했어. 불만을 가질 건 아닌 게요, 그거를 영업직한테 완전히 다 넘겨줌을 통해 가지고 자기들이 평생 동안 맥도날드 햄버거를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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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어가 천만 개의 햄버거를 팔아도 못 받을 돈을 받았거든요. 기업을 팔을 통해 가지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영업직은 이제 그렇게 기술자들이 모르고 있던 이 맥도날드의 가치를 발굴해내가지고 그걸 전 세계에 팔아치워버려가지고 다국적 기업으로 이렇게 만들게 된 게 맥도날드의 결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업이라고 하는 건요, 돈 놓고 돈 먹기가 되는 이유 중 한 가지가 가치를 판단하고서, 예를 들면 뭐 조선업이 앞으로 대한민국 조선업이 중국 상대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이 가치에 대한, 대한 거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어쨌든 리스크를 짊어지고서 내가 이걸 투자하면 어쩌면 망할지도 모른다, 이걸 생각하고서도 내가 보기에 한국 조선업의 가치는 이만큼 되는데 지금 주가는 요만큼밖에 안 된다, 이런 것 같으면 내가 현대중공업을 이만한 돈을 투자해가지고 인수해버려야지. 이거의 대표적인 예가 돈이 없는데도 내가 미리 가계약을 걸어놓고서 이 가계약을 바탕으로 어, 이렇게 가계약을 했으니까 은행 니 나한테 돈 좀 줘 해가지고 빌린 돈으로 부동산을 사가지고 그 부동산을 곧바로 다시 팔아버려서 빌린 돈을 갚아버리는 그게 영업이고 사업이거든요. 그거는 어떤 면에서 노동을 하는 것 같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대가리 짱구를 미친 듯이 굴려가지고 내 인생에 존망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서도 내가 보기엔 이 가치는 이게 맞다고 목숨 걸고 내 인생을 다 걸고서 투자하는 게 사업이고 부동산 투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대표적으로 미국 작가가 쓴 되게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있죠. 부자 아빠. 부자 아빠 맞나? 가난한 아빠? 하여튼 뭐 그런 책이 있어요. 내가 옛날에 외가댁 가가지고 정현이가 티비 보고 놀 때, 의대 가버린 정현이가 티비 보고 놀 때 내 혼자 보고 있던 책이 있던데, 있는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거 책 이름 이거 맞는 것 같아. 거기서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가치를 진짜 아는 사람은 가계약 걸어버리고서 인생 다 걸고 그 가계약 바탕으로 대출을 끌어와가지고 어떻게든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도로 팔아치워버린다고. 왜냐면 이 부동산은 이만한 가치가 있는 게 맞기 때문에. 진짜 보면 돈 놓고 돈 먹기 투기하고 더럽고 치사한 짓 하는 것 같이 보여도, 다시 말하지만요, 그 정도의 가치를 내 인생을 다 걸고서 투자를 결정지을 수 있는 거는 웬만한 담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고, 그 담력의 바탕이 되는 거는 내가 여태까지 부동산 업계를 나돌아다녀 보니까 내가 겪어본 경험치 통계상 이 집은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맞더라. 이걸 바탕으로 도박수를 거는 거기 때문에 이게 공짜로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머리가 좋은 사람도 부동산 업계를 많이 돌아다녀보는 발품 파는 노력이란 걸 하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 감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결론을 진보 좌파 빨갱이 새끼들 욕하는 결론으로 끝내는 게, 이 새끼들은 겉으로는 말하기로 노동하지 않고 불로소득을 얻는 거를 사실 불로소득이 아니거든요. 그게 사회 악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진보의 수괴 우두머리인 범죄자 이재명 새끼가 하는지 보십시오. 대장동, 천화동인, 화천대유. 이 새끼는 씹새끼 쓰레기 새끼거든요. 다시 말하지만요, 다스는 누구 겁니까 하던 진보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겉으로는 이재명의 이득을 못 본 것 같아도요, 병신 새끼 아니고서는 그렇게 싸게 대장동을 투기업자들한테 팔아먹는지 성남시장에 할 수가 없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진보 여러분. 그 새끼는 쓰레기 새끼고, 그런 새끼를 민주당 우두머리로 올려주는 진보는요, 좌파 빨갱이가 맞습니다. 이상.